안녕하세요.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다리나 성녀의 성령께 드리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성령님, 제 마음에 오시어 당신의 힘으로 저의 마음을 참 하느님이신 당신께 이끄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저를 받아 주소서. 저를 모든 악한 생각에서 보호하시며 어떤 고통도 가벼운 것으로 여길 수 있도록 당신이 지극히 너그러우신 사랑으로 저를 뜨겁게 하시고 불타게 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저의 하느님이시여, 모든 어려움에서 저를 도우소서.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아멘. 에, 그 시간에 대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뭐, 그 특별히 그 들은 이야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시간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각도에서 시, 시간과 우리 신앙인의 에, 관계는 어떤 의미에서 가치가 있는가, 의미가 있는가를 다루겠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했지만 안녕하시오 시간입니다. 심리학과 뇌과학이 파헤친 시간의 비밀, 뭐 스테판 클라인이라는 분이 새긴 책이니까 혹시 여러분 시간에 대해서 저 자세히 알고 싶으면 이, 이, 이 책과 또 관계 중심의 시간 경영, 시간이라는 것을 어떤 관계에서 우리가 해석하고 다룰 것인가 하는 어, 책입니다. 아, 이거는 소명과 사랑을 발견하는 예술이다, 이렇게 에, 되어 있고요. 어, 그 황병구 지음입니다. 오늘은 그 시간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성사다 하는 조한 치티스터 수녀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성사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의 삶들을 마치 성당에서 이렇게 전례를 행하듯이 하면 그것이 준성사적인 의미를 갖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당에서 하는 전례적인 성사적인 행위와 일상에서 하는 행위가 이중으로 갈라지지 않고 똑같은 마음으로, 나도 이게 세례 때, 세례 때 그 사제직, 왕직, 예언직을 받았거든요. 물론 사제직은 참여 사제직이라고, 어, 신부님이 받은 사제직은 직무 사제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 한 편을 읽으면서 시작해 볼까요? 가지 않는 길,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입니다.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 있-, 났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볼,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거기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을, 거, 거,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할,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던 것이 계시죠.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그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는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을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끊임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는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하는 시입니다. 두 갈래 길이 있었는데 하나는 사람이 많이 어, 짓밟고 가는 길이었고, 하나는 어, 사람이 더디 가서 풀이 좀 있고 이렇게 어, 사람이 걷는 자취가 적게 보여서 어, 나는 그 적게 가는 어, 길을 택했다. 이렇게. 그럼으로써 내 인생은 먼 훗날 아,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 이렇게 돼요.
사실은 아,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걷는데 음, 그 두 갈래 길이죠. 세상 것들의 과업을 실천하기 위한 길을 가느냐, 어, 세상이 말하는 성공, 어, 재물을 많이 갖고 돈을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고 사는 어, 삶, 아니면 어, 하느님을 섬기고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내 인생을 걸고 그 길을 택하는 좁은 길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나라는 좁은 길이고 어떤 의미에서 고난과 역경이 있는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사람들이 좀 가지 않는 어, 그러한 그 길을 택했는데 먼 훗날 보니까 어, 모든 것이 그것 때문에 달라졌다 하는 것이요. 우리는 순간순간 그 찰나와 시간 속에서 지금 내가 이 두 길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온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순간순간 하여튼 선택을 해 가면서 살아가는 아, 존재예요. 근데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고 그 책임에 대해서 내가 당당하게 응답할 수 있는 에, 그러한 아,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그 사제직을 택하고 수도자적인 삶을 택한 자에게는 이 좁은 길이고 어떤 의미에서 십자가의 길이죠. 그리고요, 사제나 수도자들 길을 택했을 때 올인한 거예요. 그래서 뭐 결혼도 포기하고 세상도 어, 포기하고 세상의 것들을 오로지 하느님만을 따르고 하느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지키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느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하느님이 바라시는 뜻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 어, 여러분들도 이 두 길, 하느님을 섬길, 재물을 섬길 것이냐 하느님을 섬길 것이냐, 두 가지 주인을 섬길 수 없으니 하나를 선택하라고 우리를 부름을 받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그 파스칼이 쓴 팡세라는 책에서 가령 그 우리가 두 갈래 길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세상을 살고 하나는 하느님이 있다고 생각해서 하느님의 계명과 뜻을 따르는 삶을 택하는 삶이고, 그런데 하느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어, 자기에게 주어진 자유를 마음대로 자기 중심으로 어, 써버리고 세상을 어, 아무런 그 규약과 어, 저개가 없이 하느님과는 전혀 멀고 양심에도 뭐 가책을 받는 것도 불구하고 어, 그 마음대로 재물을 쫓아서 가는 길이고요. 하나는 적어도 하느님을 따라서 하느님이 있다고 어, 그 생각하고 그 어, 양심과 하느님의 계명과 하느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내 인생을 걸었어요. 근데 하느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세상 어, 재물 쪽에 걸었는데 죽어서 보니까 어째요? 하느님이 있었어요. 그러면 인생이 완전히 파멸되죠. 근데 하느님이 없다고 해도 별로 내가 인생을 아, 좀 보람되게 살지 못했구나 하는 후회 속에 죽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있다고 어, 자기 인생을 올인한 사람들은 보니까 하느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고 즐겁습니까? 근데 하느님이 없어도 안 계셔도 내가 양심껏 보람되게 인생을 올인하고 살았기 때문에 정말 보람되고 희망차게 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떤 데 걸어야 우리가 그 도박에서 온전히 인생을 딴 도박이, 하나님이 있다고 거는 쪽이 오히려 그 도박에서는 유리하고 인생을 온전하게 따는 행위다 그 말이에요. 근데 수도자들의 도박은 세상에서 가장 큰 도박이죠. 이 세상 것하고 완전히 세상 등지고 어, 살아버리기 때문에 에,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도박을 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나, 그래서 위험도 있지만은 그걸 가치가 있었다. 하느님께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우리가 일상의 삶은 우리가 시간을 지금 이 시간을 사는데, 지난번에 그 물리학적으로 과거도 미래도 없고 지금만이 연속이라고 그랬죠. 어, 과거는 없어진, 지금이 없어진 상태고 미래는 어, 앞으로 돌아올 지금이다. 그래서 지금, 지금, 지금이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이라는 그 일상을 어떻게 보람되게 우리 하나님을 선택한 우리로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은 하느님의 현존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하느님과 더불어 함께 걸어가는 것이다. 그 미카서 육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느님이 좋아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느님이 바라는 것은 우리에게 하느님과 어, 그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어, 살아가며 겸손된 마음으로 하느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 하느님이 내 안에 살아 계시도록. 어, 근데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면 어, 하느님께서도 너희를 사랑할 것이고 어, 우리가 함께 가서 너희 안에 같이 살 것이다. 이렇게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함께 가서 살 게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가서 우리 안에 함께 머물러 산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고린토전서 지난번에도 이야기, 고린토후서 십오 장 삼 절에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판단하고 실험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까? 깨닫지 못한다면 실격자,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잊어버리지 말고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한 우리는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주님 안에 또 주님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더불어 어, 그리스도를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그냥 가장 밑바닥에 두어서 덕행, 하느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덕행을 닦음으로써 그 덕행으로서 하는 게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도 잘 알듯이 복, 그, 그 복음 삼덕하고 또 그 향주 삼덕이라고 그래요. 향주덕, 항주덕, 대신덕 지난번에 이야기했어요. 신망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덕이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에, 에, 그 근원적인 덕이에요. 우리가 있어야 할 것. 이 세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 그런데 이제 죽을 때는 믿음과 소망은 없어지고 오로지 그 사랑만이 가지고 하느님께 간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일 큰 덕은 사랑의 덕이다. 근데 복음 삼덕은 정, 순명, 정결, 어, 가난 이런 거죠. 청빈, 순명, 어, 이제 그 가난, 그 뭐죠? 저, 어, 순명과 음, 가난과 정결, 뭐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복음 정신으로 또 어, 살아서 향주 삼덕과 아, 이게 복음 삼덕이 결합되어져서 그것이 일상 안에서 하나님 현존 안에 우리가 어, 그, 그, 그 덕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미의 영광을 드리면서 어, 살아가야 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섯 가지 덕을, 내적 갈망을 우리 가지고 이걸 매일매일 현실화시키고 어, 지금 여기에서 현실화시키고 우리 삶 안에 이 복음 삼덕과 또 그 신망의 삼덕이 내 안에 삶 안에 녹아내려서 내 삶의 행위 안에서 어, 이루어져 가야 아, 그 성숙한 신앙이 되고 영성적인 삶이 되고 영원한 생명의 샘에서 우리가 마시고 또 하나님의 빛으로 세상을 빛, 어, 바라보는 어, 그러한 어, 삶이 에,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내적인 영혼 내적인 그 향, 향주덕, 이 갈망이 있어야 하고요. 그 삼덕에 대해서 신망에. 근데 늘 내가 예를 들지만 태양, 어, 해바라기가 태양을 향해서 하루를 어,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처럼 어, 그 갈망이, 그래서 해바라기 씨가 아주 새까맣게 탈 정도로 어, 태양을 갈망하듯이 우리가 주님을 목말라 하고 갈망하는 영혼이 있어야 한다 이게요. 근데요, 시편 육십삼 장에 보면 주님을 목마하는, 목말라 하는 영혼의 그 시편입니다. 음, 이건 뭐 시간이 좀 지나서 여기까지 하지요. <laughs> 강복들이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